안녕하세요. 아하요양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시험대비 문제. 만성기관지염 대상자의 가래 배출을 돕는 방법은? 만성기관지염이란 기관지의 만성적 염증으로 기도가 좁아져 숨쉬기가 힘든 질환이다. 일. 해열제를 투여한다. 해열제 아니죠? 처방받은 거담제와 기관지확장제를 사용하여 가래를 묽게 하고 좁아진 기도를 넓혀준다. 이. 심호흡을 하게 한다. 심호흡 맞습니다. 심호흡과 기침을 하여 기관지 내 가래를 배출한다. 삼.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제한하면 안 되죠? 수분 섭취를 권장한다. 사. 실내 공기를 서늘하게 유지한다. 서늘하게 하면 안 됩니다. 갑작스러운 온도 변화나 차가운 기후에 노출되지 않도록 하여 기관지 자극을 감소시킨다. 오. 똑바로 누워 안정을 취하게 한다. 똑바로 눕게 되면 기관지 염증으로 인해 숨쉬기가 힘들어진다. 따라서 오 번 아니죠? 정답은 이 번. 심호흡을 하게 한다.